1일 오후 6시 교보문고에 왔습니다. 와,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. 여기는 광화문 교보문고인데 새해 초부터 야, 이렇게 사람이 많네요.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어떤 죽진 않았나 봅니다. 저도 또 최신 트렌드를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경제 쪽으로 최신 트렌드를 좀 알아야 되고 하니까 왔습니다. 네, 와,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. 개떼들. 어제는 좀 한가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너무 많네요. 아, 맞다. 문화상품권을 사야 돼요. 와, 여기 보십시오. 도서관입니다. 도서관. 나는 조금 한적한 게 좋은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네요. 일단은 베스트셀러를 보고 트렌드를 좀 봐야겠죠. 와, 씨, 보십시오. 자, 어떤 책이나 있을까? 빅데이터 쪽 책을 좀 보고 싶은데 빅데이터도 어디서 구해야 될까 이런 생각도 하긴 합니다. 뭐 책만 보고 뭐 구할 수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. 여기 보십시오. 여기 뭐 지하철 아닌지 책방인지 알 수가 없어. 대단하죠. 누군가에게는 되게 생소한 공간일 수도 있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또 익숙한 공간이겠죠. 자, 일단 좀 둘러보고 한번 싹 이렇게 한번 둘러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베스트셀러부터 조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나름 정말 괜찮은 책이 있긴 있었어요. 마음에 딱 드는 책. 그 책을 읽고 힐링이 많이 됐죠. 뭐 그냥 사진 않았고, 저는 대부분 한번 읽으면 책을 다시 안 읽는 것 같아요. 영화도 한번 보면 잘 보지 않고, 안 좋은 습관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래요. 금방 질리는 성격. 아, 여기 보십시오. 여기는 베스트셀러, 여기는 펜시.
아, 요즘 문학을 너무 안 봐서 문학도 좀 봐야겠고, 시를 썼는데 쓰레기더라고요, 쓰레기. 아, 그렇게 쓰레기일 수가 없었어. 그래서 예술하는 그림 그리는 친구랑 콜라보레이션을 좀 해서 조금 고쳤어요. 그 친구가 많이 고쳤죠. 아이디어만 주고 저는. 아, 내가 그렇게 쓰레기인지 처음 깨달았어요. 책 끊은 지가 근 10년이 돼서. 예전에 많이 읽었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었어요. 한 20살 좀 지나서 25, 4, 5대 왜 책만 읽고 움직이질 않나. 움직이지 않는 지성은 죽은 지성이다. 그런 생각을 하고 좀 책을 끊었죠. 그런데 지금은 좀 필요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좀 해야 될 것 같아서. 이 펜시 좀 보십시오. 펜시 만년필. 만년필도 하나 있으면 좋은데. 스타워즈. 스타워즈는 책을 파는 게 아니고 광선검을 팔아야죠. 어? I'm your brother. 이런 거. 이런 거는 괜찮네. 광선검이 최고고, 책 따위 필요 없습니다. 이거. 이게 펜으로 긁어서 만드는 세계 그건데, 이거 되게 이쁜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좀 마음에 들어요, 생각보다. 나중에 한번 선물 한번 할까? 여기 장갑도 있고. 장갑 여기서 살걸. 상관없죠. 아무튼 저는 고등학교 때 수능 보기 전에 책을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. 국어 언어 영역은 좀 높았어요. 그래서. 근데 공부는 싫었어. 책 읽는 건 좋았고. 이상하게 시험 기간 되면은 공부하기 싫은 거 알죠? 그런 느낌이었어요.
그렇게 하는 것보다 피는 게 더 편할 거예요. 아까 이렇게 허리 무너뜨린 상태에서는
서울이 이렇게 좋을 줄 알았으면 그냥 서울로 올걸. 돈 많이 들어도. 괜히 충북대로 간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안경도 있고 안경 한번 써볼까요? 안경을 한번 써봐야겠어요. 신기한 것도 있네. 야, 요것도 센스가 있네요. 저 회중시계 같은 게 좀 차보고 싶은데.
전 약간 앤틱한 걸 좋아합니다. 자, 아무튼 저는 이제 대략적으로 다 둘러봤으니까 한번 베스트셀러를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.